우와!
처녀물고기 감성돔 한 삼십 정도 되는 게 나아.
처녀물고기 아세.
마세이. 고기가 없습니다.
처녀물고기 파이팅!
지금은 아홉 시 이십일 분. 저희가 무안에 있는 무안이죠? 하여튼 구로리예요. 구로리에 왔습니다. 산란감시 시즌을 맞이해서. 자,
좀 빠르지 않나? <laughs>
아, 저번 주에 대물이 나왔습니다. 예, 여기 턱 넘어서 좌측으로 대물이 나왔기 때문에 뭐 이번 주도 뭐 안 나오란 법 없죠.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파세이 파세이. 이따 세팅하고 다시 봬요. 굉장히 유명한 포인트입니다. 구로횟집. 자, 이쪽으로 돌아가야죠. 예, 예, 더 돌아가야죠. 여기 차 있잖아요. 차가 있어. 오케이. 이따 뵐게요.
없는 것 같은데?
안 치는 거 보니까 노래미가
노래미 조사 되겠는데?
지노래미.
음. 한수했네. 에이씨.
지노래미, 씨. 지노래미 조사되는 거 아니야 이거?
음, 노래미 조사 됐습니다.
먹어라 먹어라. 아, 입질 좋았는데. 자, 삼천포 대교공원 첫 입질. 사오리. 어, 입질 있다. 예, 한 번만 더 해서 살짝 들어보세요. 살짝 슥 당겨보세요. 어, 있다 있다 있다. 확. 그치? 있어 있어. 있지? 있어요? 아, 그 작은 건가 보죠. 톡톡 치는 거 보니까 있었어요. 그죠? 휨새 보니까 있는데? 없어?
어우, 진짜 좋은데? 빵! 놀래미.
까다롭네요.
자, 놀래미 한수 했습니다. 빠세!
빠세!
우와!
이게 뭔데 지퍼가 달렸지?